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방송을 하면서 말이죠. 여러분, 그 좀 너무나 딱딱하게 좀 말씀을 드린 <laughs> 경향이 있어가지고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어, 딱딱하다기보다는 좀 심각한 투로 좀 그렇게 방송을 많이 했죠. 자, 근데 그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저는 원래 부드러운 사람인데, 어, 그렇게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지금 이 리플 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이제 부안해동하고 계시고 갈팡질팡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헤매고 계세요. 그래서 엄청나게 지금 많이 떠났어요. 그 제가 다 보여요, 그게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방송을 하면서 너무 이제, 어, 그런 상황들을 이제 좀 분명하게 인식을 시켜주기 위해서 좀 막 강력하게 이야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나무라는 쪽으로 이야기가 좀 들리기도 하고 그러셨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결코 나무라는 것은 아니죠. 제가 감히 어떻게 여러분 시청자님들을 나무라는 쪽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뭐 시청자님들 중에 뭐 저보다 더 연세가 더 있으신 분도 계시고 인생 경험이 많으신 분도 계실 텐데 제가 그럴 수는 없는 일이죠, 감히. 그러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강력하게 그렇게 얘기를 했던 이유는 또 그렇게 그 임팩트 있게 말씀을 드리지 않으면 사람의 심리 성향이 뭐 그런 것들을 또 별거 아닌 것으로 이제 인식할 그럴 소지가 상당히 있어요. 그렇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이제 강력하게 또 우리 투자자님들이 이제 그 돈 손해보지 마시고 돈 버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거니까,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이제 그렇게 방송했던 것이 아니고 순전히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이니까 그 충심을 좀 이해해 주시고 어, 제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 그 리플 엑스알피에는 뭐 별다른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이제 엊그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이죠. 오늘 그 저 에스크로 물량에 있는 리플 xrp 십억 개를 이제 그 lockup 해제하는 날이죠. 그 지금 뭐 아까 그 오억 개 해제하고 또 사억 개 lockup 해제하고 뭐 그래서 이제 구억 개죠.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중으로 이제 십억 개가 다 lockup 해제가 될 예정이에요. 뭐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자, 이렇게 이제 특별한 이슈가 없을 때는 우리가 이제 투자의 이야기를 나눠볼 필요가 있죠. 이 투자의 이야기가 더 중요해요, 여러분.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매일매일 뭐 리플에 대한 어떤 그 정보들 나오는 거, 그런 것들 다 뜬구름 잡는 얘기들이에요. 이 확인되지도 않은 얘기들을 놓고 저마다 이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들이라고요. 그런데 이제 대중들이, 리플 투자자들이 그런 것도 모르고 이제 어디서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 그게 진실인 줄 알고 그게 진리인 줄 알고 또 그대로 또 그것을 반복을 해서 퍼달러요. 그것이 마치 진실인 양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또 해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정보들이 진짜는 그 중에 이십 퍼센트도 안 되고요. 이십 퍼센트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이십 퍼센트 중에 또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사 퍼센트 정도만 진짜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 근거 없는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확인해 볼 수도 없는 내용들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인터넷 시대에 말이죠. 인터넷이나 무슨 뭐 개인 방송이나 뭐 하는 이런 얘기들이 전부 다 이제 이 거짓말이 판을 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대중들은 뭐 어디서 뭔 얘기가 나오면 그게 진짜인 줄 알고 또 그것을 어디 가서 막 잘난 체 하면서 막 어쩌고 저쩌고 또 하고 그래요. 그러면 그 소리 들은 사람이 또 어디다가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러니까 가짜 얘기들이 시장을 완전히 점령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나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말이죠. 이 돌아다니는 정보들을 거의 믿을 수가 없다고 보면 돼요. 나중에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특별한 이슈가 없는 때에는 이 투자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투자의 방법들. 이 투자의 이야기를 나눠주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코인이나 주식 방송하면서 이 투자의 이야기를 저처럼 이렇게 적나라하게 나눠주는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그거 뭐 아무런 도움이 안 되거든, 자기한테. 무슨 뭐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또 투자의 이야기를 다 나눠주려면 그만큼의 또 경험, 풍부한 경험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나눠드리려면 상당히 더 힘이 들어요. 그날그날 나오는 이슈를 전달해 드리는 것보다 이 투자의 이야기를 나눠드리는 것이 더 여러모로 이제 강조해야 될 부분들, 그런 부분들과 지금 이제 여러분 리플 투자 또는 코인 투자 이쪽에 이제 대입을 해서 그걸 맞춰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 정보를 매일매일 전달해 드리는 그런 내용보다 더 힘들어요. 투자의 이야기를 나눠드리는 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투자의 이야기를 자주 나눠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요, 사실이요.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그 최근에 그 시장이 이제 그 강세장이 시작된 지가 몇 달 됐죠. 그리고 강세장이 이제 계속 시작되면서 뭐 비트코인도 올랐고, 뭐 솔라나도 올랐고, 그 외에 여타 종목들도 많이 올랐죠. 뭐 에이다 같은 종목들도 꽤 올랐죠. 에이다도 상당히 대표적으로 그게 아주 무거운 종목이었어요. 지지부진하고, 뭐 리플보다도 이제 가격이 밑에였죠. 근데 지지부진하고 하던 그 에이다 같은 종목들도 갑자기 이제 꽤 올랐었지만 이제 지금은 이제 리플보다 또 가격이 또 밑에죠. 확 식었어요, 또. 그리고 또 무슨 뭐 아발란체니 기타 뭐 여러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이 이제 상승을 할 때 또 이제 그런 종목들에 달려붙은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께서 명심해야 될 것이 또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께서 말이죠. 이 아랫목과 윗목의 개념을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 아랫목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랫목이 뭔지 모르실 거예요. 다 보일러를 떼서 뭐 아파트에서 난방을 하면은 방 전체가 뭐 따뜻해지니까. 근데 지금도 그 온돌방이 있죠. 시골에 가면 온돌방이 있어요. 옛날에는 뭐 다 온돌방이었죠. 온돌방이 뭡니까? 그 아궁이에서 장작을 딱 불을 떼면은 그 열기가 이제 온돌방, 온돌방 아랫목부터 이제 따뜻해지죠. 아랫목이 따뜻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서서히 그 열기가 웃목으로 가죠. 그래서 같은 방 한 장소에서도 그 아래쪽은 따뜻한데 위쪽은 차가운 그런 경우가 <laughs> 많이 있었어요. 저희 집도 그랬어요. 저희 집도 시골은 아니고 도시였지만 옛날에는 다 그렇게 온돌방이었었어요. 그래서 서로 뭐 그 아랫목을 차지하기 위한 뭐 경쟁을 벌이고 막 그랬죠. 추운 날. 자, 그렇게 이제 아랫목이 따뜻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윗목까지 이제 열기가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랫목이 제일 좋은 곳이죠. 왜냐면 윗목까지 그 열기가 오기 전에는 그 윗목에 있으면 추워서 못 견디죠. 그러나 이제 윗목에도 열기가 오게 되면 윗목도 편안하죠. 자, 그러면 말이죠.
아궁이에서 장작을 떼는데 이제 장작을 다 뗐어. 다 떼고 나면 이제 더 이상 열기가 오지 않죠. 그동안 이제 장작을 뗀 열기로 한동안 이제 방이 전체적으로 이제 따뜻한 분위기를 유지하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식기 시작하죠. 이제 방이 식기 시작해서 제일 먼저 식을 때 어디부터 식습니까? 아랫목부터 식는 게 아니라 어디부터 식죠? 윗목부터 식어요. 왜냐면 아랫목은 처음부터 열기를 많이 받은 것이기 때문에 아랫목은 맨 나중에 식어요. 그러니까 윗목부터 식고 서서히 이렇게 내려와서 맨 마지막에 이제 아랫목이 식어요. 제가 지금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말이죠. 여러분께서 이걸 아주 잘 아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투자할 때 말입니다. 메이저 종목이 아닌 종목들을 산 사람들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드리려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에서 메이저 종목은 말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뭐 솔라나, 도지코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메이저 종목이죠. 이 메이저 종목들은 말이에요. 늘 시장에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항상 그 관심 속에 놓여 있어요. 그러나 이런 메이저 종목들을 벗어난 종목들, 그 다음 종목들은 바로 온돌방에서의 윗목에 해당해요. 그래서 이제 이 메이저 종목을 뺀 나머지 종목들은 말이죠. 언제 시장에 관심을 받게 되냐면 시장이 강세장일 때, 강세장이 돼서 이제 주요 종목들이 이제 관심을 받고 어느 정도 오르고 그러고 났을 때 그 다음에 바로 이 주변 종목으로 이제 시장에 관심이 옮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부터 올랐지 않습니까? 비트코인이 오르고 뭐 또 솔라나도 오르고, 물론 리플 xrp 같은 경우야 뭐 특별한 소송건이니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갈 때 가지 못한 것은 다 알고 계시죠. 그렇지만 주요 종목들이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렇게 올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온돌방이 따뜻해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열기가 여타 종목으로 옮겨간 것이죠. 무슨 뭐 아발란체니 에이다니 여러 종목으로 이제 매기가 옮겨갔지만, 만약에 이제 시장이 식고 강세장이 식는다면 제일 먼저 이제 타격을 받는 쪽은 어느 쪽일까요? 바로 그 운목에 있는 종목들이죠. 메이저 종목이 아닌 다른 종목들부터 열기가 확 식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늘 그런 부분을 이제 경계하시면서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시장이 식을 때 그들이 제일 먼저 식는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죠. 암호화폐에 비해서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오래됐어요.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죠. 그러나 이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지금 암호화폐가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제대로 받기 시작한 지가 한 오, 육 년밖에 안 됐어요. 오, 육 년도 못 됐어요. 제대로 관심을 받기 시작한 지는. 그러니까 역사가 아주 짧죠. 그러니까 이제 이 암호화폐의 주요 종목이라고 하면 이 주식의 주요, 주요 종목보다 훨씬 적은 거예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아주 메이저 종목이 아니어도 그 온돌방이 따뜻해지는 그 메커니즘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아주 삽시간에 빨리빨리 따뜻해지죠. 그래서 이제 암호화폐보다 시장이 뭐 식는다고 해도 암호화폐보다는 이제 타격이 덜해요. 그런데 이 암호화폐는 어떻습니까? 이 암호화폐는 말이죠. 이제 주요 종목도 주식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하고, 또 이 테마 종목들도 이제 체계가 제대로 잘 안 잡혀 있고 주식보다 훨씬 더 체계가 잘 안 잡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운목에 있는 종목들, 그 운목에 해당하는 종목들이 다 중구난방이죠. 그러니까 이제 암호화폐는 주식보다는 아직도 위험 자산인 것이 분명해요. 실체가 없어요. 암호화폐는 다 전망만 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이제 주요 종목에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해야 낭패가 없어요. 주식처럼 실체가 분명하고 뭐 기업이 분명히 살아서 존재하고 그렇게 살아서 존재하는 기업들의 영업 실적이 나오고 그런 기업에 이제 지분을 갖는 것이 주식이에요. 근데 암호화폐는 그런 게 없어요. 순전히 어떤 그 대중들의 열기와 인기 이런 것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러죠. 그러니까 암호화폐 주요 종목을 사지 않으신 분들은 항상 그런 위험성, 식을 때 한꺼번에 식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팔고 나올 기회도 쉽게 찾아오지 않는다. 이것을 잊지 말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지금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투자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 잘 생각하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